왜?
아, 내가 말이지. 유튜브에 구독자가 150명이나 돼서 뭘 할까 고민해 보았거든.
그래서
토요일까지 구독자가 한 명 늘 때마다 마크에서 creeper를 한 마리 잡는 거야. 어떻게 생각해?
좀 괜찮으면서도 다른 유튜버들 따라하는 느낌이 들어.
그런가?
그럼 구독자 한 명 늘 때마다 엔더 드래곤 한 마리 잡는 건 어때?
좀 심하긴 했어. 난 아직 야생에서 드래곤도 못 잡아본 서바이벌 초짜란 말야.
그럼 뭐 할 건데, 임마?
그래도 난 creeper를 잡고 싶다고. 하, 알겠어. 그리고 내가 저번에 만든 엔트리 크래프트 Ultimate Mod 만든 거 영상도 올릴까 하는데. 여보세요?
자로브 16님, 모기전쟁 1화는 언제 만들어주세요?
야, 네가 만들어줘라.